라온아 봐봐.
라온아 봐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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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라온아 봐봐.
라온아 아빠. 아빠.
라온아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엄마한테 와. 무서워?
안녕. 여기는 뭐야?
강릉.
강릉.
어, 강릉.
강릉.
라온아. 아 차가. 아 차가.
하지 마.
야, 가지 마.
하지 마.
라온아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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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맛있어? 어때?
맛있죠?
이거 더러워. 어, 이리 와. 가지 마. 이리 와. 라온 일로 와.
로나 너 좀 나와볼래? 나와봐. 라온이 사진 좀 찍어. 나나 재밌다? 아, 바람 많이 부는데 춥진 않다. 그치? 별로 안 춥네.
아, 라온이 머리 다 묻어. 야, 샤워. 에이! 에페!
봐봐.
맛있어?
안 돼, 안 돼. 하지 마.
사과 안 돼. 줍지 마. 이리 와. 사과 안 돼. 줍지 마. 이리 와. 야, 쫄보야.
안 돼.
라온아! 안 돼! 먹지 마! 야! 일어나. 아, 진짜. 맛있어? 에이, 모래 떨어진다, 너 손에. 아. 라온이 맛있어? 맛있어요, 해야지. 최고?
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라온아. 뭐야?
그러면 코니와 켈리에게 네 가지의 미션이 있는 켈리가 도와주러 올라가고 있고요. 잠시 셀카 찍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셀카를 찍는 동안 양들 주위를 돌며 노력하고 있는 켈리 한 마리 있으니까 잘 찾아보세요. 동물들끼리 우리 친구들 못 쫓아가고 멀리서 볼 수만 있게.
라온아,
너무 힘들어요.
라온아 봐봐, 안녕.
두 번째 미션을 할 건데요. 두 번째 미션은 언덕 위에 있는 흰색 게이트들 사이로 양을 통과시키는 거예요. 자, 한 마리도 빠짐없이 가운데로 통과해야 됩니다. 자, 올라갈 때 통과하지 않고 내려올 때 통과할 거기 때문에 올라갈 땐 옆으로 올라가도록 할 거예요. 코니와 켈리가 내려오지 못하게 좌우로 열심히 움직여주고 있어요. 자, 올라갔으니까 이제 방향을 틀어서 내려와야 됩니다. 자, 왼쪽 오른쪽 잘 막아야겠죠? 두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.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미션, 흰색 울타리 안으로 양들을 몰아넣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멋있게 양들을 빼냈고요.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미션, 먹이주기 체험을 하실 수 있도록 작은 초지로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천천히 양들을 작은 초지로 이동을 시키고 있고요. 자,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 네 번째 미션까지 성공했습니다. 지금부터.